자, 이거 중학교 개념까지 들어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가봅시다. 길이가 2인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은 1인가 보네요. AB의 중점은 O라고 했으니까 이게 원의 중심인 것 같고, 그 다음에 B를 지나면서 선분 AB랑 수직인 직선 이거랑 OP를 그어서 만나는 점을 Q라고 하는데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등분선 보이죠? 자, 이등분선에 대해서는 두 개가 바로 생각이 나야 돼요. 이등분선이라는 건 참고로 각을 이등분한 선이라는 거 알고 있죠? 대부분의 은 AB 대 AC는 BD 대 CD다. 이거는 외우고 있을 거예요. 많이 사용되니까. 근데 조금 더 나아가서 이등분선을 3개 그려봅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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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금 휘어졌지만 그냥 이해해주세요. 자, 이등분선의 세 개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우리는 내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내심을 찾는 방법 중에 하나가 세 이등분선의 교점이거든요. 그러면 내심 이야기를 조금 더 해봅시다. 내심이라는 건 내접원의 중심입니다. 자, 내접원이라는 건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그 삼각형을 세 변을 모두 접하는 원이에요. 자, 그러면 내접원의 중심을 내심이라고 했을 때 접점까지 이으면 전부 다 90도로 닿을 거고, 얘는 내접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갈랐을 때 얘네 둘이 합동이죠. 무슨 합동이냐면 직각이고 빗변 공유하고 여기 여기 한 변이 같으니까 RHS 합동이에요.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이등분선이 됩니다. 이등분선이 됩니다. 이등분선이 됩니다. 그래서 이등분선의 교점을 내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또 삼각형 나오고 내심 나왔는데 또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삼각형 넓이 공식이 있죠. 자, 한 변의 길이를 A, B, C라고 잡았을 때 내가 만약에 이쪽만큼의 넓이만 궁금하다고 하면 2분의 1 밑변을 A 높이를 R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1 BR, 여기는 2분의 1 CR. 그 세 개의 삼각형들이 모여서 전체 삼각형이 되는 거고, 그래서 내접원이 들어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 세 변의 합, 그러니까 둘레가 되겠죠. 자, 이거 두 개를 모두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자, 가봅시다 이제. 이건 지우고. 자, F세타는 구하기 너무 쉬울 거예요.
한 변의 길이가 1, 1이고 여기가 세타, 세타라고 하면 여기는 180도에서 두 각의 합을 빼면 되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하는 것은 넓이에 이용되는 공식은 2분의 1 AB 사인 끼인각, 삼각형 넓이 공식 알죠? 그래서 2분의 1 한 변, 다른 변 사인 끼인각. 자, 이건 각변환 공식에 의해서 안 바뀌고 플러스죠. 그래서 얘는 2분의 1 사인 2세타라고 바로 구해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G세타가 지금 문제인데 또 그 전에 복습에 복습을 또 한다. 자, 한 변의 길이를 빗변으로 알려주고 여기 하나의 각을 알려줄 때 나머지 변의 길이를 아는 방법. 자, 여기는 별 코사인 세타, 별 사인 세타. 자, 이거는 궁금하면 혼자 한번 유도해보세요. 근데 외워야 되죠? 자, 좀 쉽게 가르쳐 주자고 하면 이렇게가 사인의 관계인데 지금 사인의 분모에 해당하는 거를 알고 있어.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 예쁘게 쓰면 됩니다. 근데 지금 봐보면 탄젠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탄젠트는 이거분의 이거잖아요. 근데 분자에 해당하는 걸 알고 있다. 그러면 더럽게 써야 됩니다. 탄젠트 분의 별. 마찬가지로 얘네도 사인의 관계인데 분모에 해당하는 건 몰라. 그러면 이 분모를 더럽게 써야 돼요. 사인 세타 분의 별. 마지막 하나 더. 밑변을 알고 있다. 그러면 또 탄젠트를 관계를 쓰는데 탄젠트에 해당하는 분모를 알고 있으니까 얘는 예쁘게. 얘는 코사인 관계인데 분모에 해당하는 걸 모르니까 여기를 더럽게. 자, 그거 그대로 받들어서 일로 갑니다. 자, 반지름이기 때문에 같고 이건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세타예요. 자, 또 중학교 개념 복습하자면 삼각형 두 내각의 합은 나머지 외각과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얘를 바로 2세타라고 둘 수 있고, 그러면 제일 먼저 등장하는 보기 좋은 이 삼각형이 보입니다. 자, 여기는 1이라는 걸 알고 있고 얘가 2세타예요. 그러면 어떤 시리즈? 요거 시리즈 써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별이 1이니까 1 탄젠트 2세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더럽게 써야겠죠? 그래서 코사인 2세타 분의 1이에요. 그랬을 때 여기의 길이는 이 코사인 2세타 분의 1에서 반지름만 빼면 되는 거니까 코사인 2세타 분의 1 마이너스 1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G세타를 도대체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를 깊이 고민을 해보다가 내가 요렇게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볼게요.
그러면 또 이 작은 삼각형 안에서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지웠지만 잘 기록해 놓았겠죠, 머릿속에. 자, 이걸 1이라고 하고 각을 또 알고 있으면 여기는 1 생략해서 쓸게요. 코사인 2세타. 그 다음에 여기도 1 생략하고 사인 2세타라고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여기도 이렇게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의 길이가 여기의 길이랑 똑같다라는 걸 말할 수 있는데 여기를 그러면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라고 잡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사인 2세타면 여기는 탄젠트 2세타에서 사인 2세타를 뺐다라고 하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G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요 위에 있는 직각삼각형을 한번 빼올게요. Q, P, 그 다음에 요렇게 그은 것까지 해서 T라고 알고 있네. 자, 그러면 지금 그 전에 여기 2세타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도 동위각이기 때문에 2세타인데 이렇게 크로스 되는 관계를 보세요. 자, 여기가 세타면 요 일부분도 세타가 될 거예요. 근데 여기가 2세타면 이 전체도 2세타이기 때문에 여기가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이 선 역시도 이 직각삼각형의 이등분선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애초에 원래부터 있던 이 선도 조금 연장까지 해서 써준다면 이 삼각형의 이등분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하, 이 아이가 내심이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우리는 그 중에 이만큼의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원을 굳이 그리지 않더라도 내심으로부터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건 내접원의 반지름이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G세타의 넓이를 구하는 데 있어서 2분의 1 PQ를 밑변이라고 하고, 그러면 코사인 2세타분의 1 빼기 1 곱하기 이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지 이 R만 구하면 되겠네요. 자, 이거 길이는 탄젠트 2세타 빼기 사인 2세타였고, 그 다음에 이거 길이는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였어요. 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왜냐하면 언제 틀릴지 모르거든. 그러면 내접원의 반지름을 어떻게 구할 거냐? 그것은 아까 우리 전체 내접원이 들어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통해서 구할 거예요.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직각이기 때문에 밑변 곱하기 높이 이 방법으로 넓이를 구할 수도 있을 거예요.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플러스 탄젠트 2세타 마이너스 사인 2세타. 왜 이걸 플러스로 했지? 방심하다가 또 틀릴 뻔했다. 밑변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는 2분의 1 내접원의 반지름하고 삼각형의 둘레니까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되겠네. 그래서 코사인 2세타 분의 1 빼기 1 플러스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플러스 탄젠트 2세타 마이너스 사인 2세타까지.
자, 이 둘이 똑같고 2분의 1, 2분의 1은 날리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는 마이너스 1 플러스 1 날리고 그 다음에 R이라는 것은 이 곱해져 있는 게 이 분모 밑으로 들어가면 되겠네. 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탄젠트 2세타 빼기 사인 2세타. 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와, 무려 이거를 아래다가 곱해주면 되겠네요. 근데 지금은 토할 것 같아서 못하겠고, 자, 살펴보러 갑시다. 지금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F세타가 이거거든요. 근데 그게 분모에 깔려있네요. 일단 이거는 좀 나중에 쓰고 F세타분의 1부터 쓸게요. 그러면 2분의 1 사인 2세타분의 1이 필요해요. 이게 F세타분의 1입니다. 그 다음에 세타 4제곱과 G세타가 필요해요. 그러면 우선 사인 2세타에 대한 것만 해결을 해줄 건데 우리는 x, sin x, 탄젠트 x, e의 x승 마이너스 1, ln 1 플러스 x가 모두 같은 비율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어떠한 식으로 바뀌더라도 항상 비율은 같겠죠. 그랬을 때의 지금 사인 2세타는 결국 그냥 2세타랑 같아요. 그러려면 수렴하려면 0분의 0꼴이 여기에 세타가 있어야겠죠. 근데 억지로 세타를 곱해줬으니 세타를 한번 나눠줘야 돼서 뒤에 걸 5승이라고 줍시다. 자, 여기서부터 잘 따라와야 됩니다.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자, G세타를 쓸 건데 2분의 1. 이거 쓸 때 통분해서 씁시다. 코사인 2세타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곱하기 R을 쓰는데 아, 좀 두렵다. 지금 어떠겠노? 해야겠노? 해야지. 자, 일단 이거 먼저 쓰는데 여기 있으니까 제곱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탄젠트는 코분에 싸기 때문에 묶어줄 겁니다. 사인 2세타로. 그러면 코사인 세타 2세타 분의 1 빼기 1이 되는데 이거는 또 코사인으로 통분을 하면 코사인 2세타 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입니다. 그럼 앞에 있는 거랑 세제곱 되고 분모에 코사인 2세타가 남는데 그거를 밑에 여기 제곱이라고 써줄게요. 자, 그 다음에 분자 다 썼습니다. 분모에 해당하는 거 쓸 겁니다.
분모에 해당하는 것도 좀 짜증나거든요. 이거 앞에 거 두 개 통분시켜서 쓸게요. 코사인 2세타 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2세타로 또 똑같이 묶어주면 코사인 2세타인데 이거죠, 이거. 그러면 또 곱하기 코사인 2세타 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가 됩니다. 자, 근데 이거 두 개는 또 뭐로 묶어줄 수 있어요? 얘로 묶어줄 수 있죠. 그러면 한번 쓰고 1 플러스 사인 2세타라고 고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번분수 정리 좀 하고 갈까요? 5 세타 5승분의 세타 5승분의 1도 빠뜨리지 않고 2분의 1 코사인 2세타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의 세제곱. 그 다음에 번분수 치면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랑 1 플러스 사인 2세타 분의 사인 2세타 코사인 2세타, 그리고 세타 5개 밑에. 자, 그러면 여기 한 개 한 개 날아가니까 여기 두 개 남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한 개 한 개 날아가니까 한 개 남고, 그리고 이제 시작. 자, 보면 쌤이 이기 시리즈도 외워야 되지만 그것도 외워야 돼요. 2분의 1 x제곱 시리즈. 1 마이너스 코사인 x와 시컨트 x 빼기 1은 같은 비율이에요. 마찬가지로 이게 x가 아니더라도 성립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바로 사용되는 건데 여기서 별이 2세타예요. 그 말은 2분의 1 2세타의 제곱, 그러니까 4세타 제곱이 필요해요. 그래서 근데 정리하면 이건 2세타 제곱이죠. 근데 그걸 제곱하라고 했어요. 자, 천천히 2분의 1 쓰고 결국 2세타 제곱인데 그걸 제곱해라고 했으니까 4세타 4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0은 어차피 1이니까 1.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이 위에 거를 봤을 때 2세타. 그 다음에 1 플러스 0이니까 그냥 1. 그 다음에 세타 5개 밑에 하나 둘 셋. 아, 짜릿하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답은 얼마다? 4가 되겠다.